이런 사람이 다시 국회의원이 된다면 청년들의 채용비리 누가 대변합니까? 청년 여러분, 김성태가 아무리 공부 열심히 하고 취직 준비하면 뭐합니까? 국회의원 자녀들이 이렇게 다 해먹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딸이라는 점을 의식한 KT의 자발.
모든 국민들과 청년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인적성 검사도 통과 안 하고 면접도 안 본 이런 사람들 어떻게 대기업에 채용이 될 수가 있습니까? 이런 사건에 대해서 우리 미래당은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오나 보다 저거.
야, 이 김성태를 감옥 보내면 조국은 사형을 시켜야 돼. 너가 낯짝도 두꺼운 인간들이야.
이게 뭐 하는 짓인데?
돈 얼마 받아 처먹하는 거야?
빵원이요.
돈 얼마 받아 처먹어야?
빵원이요.
돈 안 받아 먹었어?
돈을 왜 받아 먹어요? 제 정치인인데. 아, 갔어요? 언제? 김성태 들어갔대? 김성태를 처벌하라! 처벌하라!
야, 왜 그래? 꺼져!
아, 그만, 그만, 그만.
이게 뭐 있다고 했어?
청년들한테 사퇴해라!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하고.
사인시켜!
아!
조국 사인시켜! 야, 이씨! 야, 조국 사인시켜!
어? 와, 무죄래. 와, 왜 무죄야? 와, 와, 진짜 썩었다, 썩었어. 와.
이제 채용비리가 만연하겠네. 나라 꼴이 어떻게 되려고 계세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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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성태!
자리.
있습니다. 당신 똑똑히 부끄러워요. 지금 무죄.
고통받고 있습니다. 김성태를
이런 사람이 다시 국회의원이 된다면 청년들의 채용비리 누가 대변합니까?
청년 여러분, 김성태가 무죄입니다.
아무리 공부 열심히 하고 취직 준비하면 뭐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국회의원 자녀들이 이렇게 다 해먹고 있습니다. 고위공직자 청년들의 분노를 당신들이 똑똑히 기억하십시오.
청년들한테 공부 열심히 하라고 말할 수 있어요? 기자님들, 청년들한테 열심히 하고 취직 준비 열심히 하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래놓고서는 우리들의 노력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얼마만큼 더 노력을 해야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부모님을 바꿔야지 저희가 취업을 하고 대기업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21대 국회 저런 국회의원을 또 봐야 됩니다.
너무 말이 안 돼.
권성동도 무죄 받고 김성태도 무죄 받았습니다. 공공기관에서도 채용비리가 터졌는데도 무죄를 받고
조국이랑 이게 무슨 상관이에요, 아줌마. 조국이랑 이게 무슨 상관이에요.
공부를 하면 뭐합니까? 부모를 못 만나서 대기업에 취업을 못하는데
이게 일자리도 세습되는 이 땅에 도대체 열심히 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법원과 노력이 아니라 부모를 잘못 만난 제 부모님을 탓해야 됩니까?
청년들한테 열심히 살라고 중동으로 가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냐고요. 이렇게 국회의원 자녀는 KT에 절로 취업이 되는데 공부 열심히 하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만합시다, 언니. 그만. 그만합시다, 그만.
민주당 공동대표 김선경입니다.